주식으로 건물 올리자. 안녕하세요, 건물주입니다. 자, 이수화학, 자, 오늘 8% 정도 빠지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21선 밑으로 빠졌죠. 자, 그래서 굉장히 좀 걱정하시는 주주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수화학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수익 챙겨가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 건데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 이렇게 빠졌던 이유는 자, 지수가 3%가 넘게 빠졌어요. 급락을 했죠. 자, 어제 미국장에서 나스닥 많이 빠져서 오늘장 힘들 거라고는 예상을 했는데 나스닥보다 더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수가 빠지는 이유, 자, 왜 빠졌나요? 자, 이 엔비디아가 빠지면서 이 12월 달에 자, 금리 인하 자, 안 할 수 있대라고 하니까 자, 이 AI 자, 이쪽으로 이제 고점론, 거품설, 자, 이게 나오면서 불안하니까 매도세가 나오면서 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하락을 하니까 당연히 삼성이라든지 하이닉스, 자, 얘네들도 따라서 내려오고 국내장 지수 빠졌잖아요. 자, 그 영향으로 이수화학도 좀 빠져줬던 건데 우선적으로 악재로 인해서 빠진 건 아니에요. 뭐 이차전지 쪽으로 뭐 악재가 있어서 빠졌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이 AI 쪽, 이쪽이 흔들리면서 전체적으로 지수가 하락을 했고 국내장이 전체적으로 다 빠졌습니다. 지금 이슈가 있는 이 바이오 쪽, 이쪽 말고는 잘 안 움직였죠. 금요일장 보면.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월요일날 이 21선 이 라인을 다시 회복을 해주는지, 자, 이 여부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회복 여부에 따라서 이제는 매수 타점 잡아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자, 이 지수가 빠졌잖아요. 자, 이 지수를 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자, 이 지수가 이렇게 한 번에 빠졌었을 때 다음 날에는 높은 확률로 이렇게 반등이 나옵니다. 자, 그 후에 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하고, 자, 이렇게 변동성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오늘 많이 빠졌죠. 월요일 날 이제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이 등락률 잔잔해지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지 하락을 할지, 자, 이게 정해질 건데, 중요한 거는 자, 미국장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미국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장도 빠졌고 금요일장 이제 오늘이죠. 좀 지켜봐야겠지만 높은 확률로 반등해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부에 따라서 다시 한번 조금 이제 회복을 해줄 수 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반등이 나와주면은 좀 이제 호재거리일 수 있는 게 있어요. 미국 셧다운 이게 해제가 됐는데, 자, 미국 시장은 빠졌단 말이에요. 자연스럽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자, 이 셧다운 쪽에서 이 수급, 셧다운이 해제되면서 이 수급들 자, 이차전지 쪽으로 올 수 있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장세의 좀 흐름을 파악을 하고 나서 자, 매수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에 사야 되는 건데 자, 이렇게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가 똑같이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들, 자, 이런 흐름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것도 있고, 개인들마다 타점적인 부분 상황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얼마에 매수를 하세요, 자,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자, 평단도 다 다를 거고, 자, 비중도 다를 거고, 자, 매매 스타일도 다르실 겁니다. 뭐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빠르게 좀 수익을 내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얼마다 딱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이런 개별적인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무료로 좀 타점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545-0284, 자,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개별적인 타점만 따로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010-5545-0284, 자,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남은 이벤트들 말씀드렸죠. 자, 미국장 많이 빠졌는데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지 자, 이 여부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야 이제 투자를 하는데 좀 이제 흔들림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FOMC 금리 인하 있겠죠. 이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 당연하게도 기술주 이쪽으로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2차 전지인 이 이수화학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자, 알아두시면 되고, 반대로 금리가 동결이 되거나 해버리면은 자, 지금 이 지수 변동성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변동성 지속될 가능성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계속 다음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앞으로 어떤 테마가 좀 주목을 받을지, 어떤 건 들고 가고 어떤 거는 좀 비중을 좀 줄여 놓을지 여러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흐름도 체크하고 거기에 맞게 좀 수정도 하면서 이 대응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고 손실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대응이라든지 운영적인 부분이 어렵다, 뭐 빠르게 정보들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5545-0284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시황방 통해서 같이 좀 대응 무료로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 이 지수가 빠지는 이유, 엔비디아가 빠져서예요. 그리고 이 이수화학도 주목을 받았던 이유도 이 엔비디아가 엮여 있습니다. 이 AI가 주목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2차전지 쪽으로 좀 수급이 쏠리고 있는 건데, 그만큼 AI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거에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주도주들. 이제 남은 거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좀 남아있죠. 이 엔비디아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시장이 왔다 갔다 하는 만큼 우리가 이런 부분 체크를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엔비디아 흐름을 따라가야 결국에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젠슨황이 어디에 투자하는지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분야 좀 앞으로 크게 주목을 받을 상승 나올 히든 종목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젠슨황이 돈을 어떤 산업에 투자하는지 알고 있으신가요? 자, 이게 진짜 핵심인데 젠슨황이 돈을 푸는 방향이 곧 월가의 투자 방향입니다. 자, 이걸 모르면 시장이 흔들릴 때 겁나서 팔게 되고 기관들만 돈을 벌게 됩니다. 지금 젠슨황이 보고 있는 미래는 단순히 AI를 잘 만드는 세상이 아니에요. 이미 AI로 세상을 다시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는 5개 산업이 있는데, 자, 하나하나 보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자, 유심히 살펴보면 AI가 어떻게 세상을 먹어가는지 다 보입니다. 첫 번째는 AI 인프라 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세상의 뇌를 만드는 산업이죠. AI가 돌아가려면 공장 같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젠슨황은 AI 팩토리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저장되고 학습까지 됩니다. 현재 전 세계가 AI 공장을 짓느라 돈을 쓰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자, 전부 엔비디아 칩으로 AI 센터를 세우고 있고, 자, 폭스콘이랑은 이 AI factory를 짓는 계약까지 맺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이라든지 하이닉스 같이 이제 HBM 수혜주가 부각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에너지 산업. 자, 특히 전력입니다. AI가 커질수록 전기를 미친 듯이 먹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 전력망이 감당이 안 되는 수준인데, 자, 젠슨황, 자, 최근에 한 말은 전기를 먹는 괴물이다. 그러면서 원자력이 없으면 이 AI 산업 불가능하다 발언을 했는데, 그 말 그대로 엔비디아 벤처 자금이 이 빌 게이츠가 만든 원자력 회사 테라파워, 그리고 MIT 출신이 만든 이 핵 융합 스타트업 CFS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AI 공장을 돌릴 전력의 심장을 미리 확보하는 움직임이에요. 왜냐면 자, 테라파워 비상장에다가 결국 SMR은 2030년쯤 돼야 상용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 효율화 기업의 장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겠죠. 세 번째는 이 로보틱스 산업이에요. 젠슨황이 말하는 물리적 AI인데요. AI가 머리에서 몸으로 내려오는 단계. 자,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는 뭐 휴머노이드가 될 수 있겠죠. 자, 엔비디아는 공장 자동화 로봇 이 OS 아이작을 개발을 했고, 폭스콘이랑 지멘스 같은 제조사들이 자, 여기에 붙고 있습니다. 이건 AI가 공장과 물류를 직접 움직이는 구조로 바뀐다라는 거죠. AI 로봇이 투입되면 생산 효율이 폭증하고 자, 인건비 부담이 사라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월가에서는 자, 이미 로봇이 노동시장의 재편 시작점이다 말하고 있죠. 자, 네 번째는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산업입니다. 자, 젠슨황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AI가 도로 위에 내려온다. 자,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AI가 세계 사람들이랑 자, 상호작용하는 첫 번째 형태라는 거죠. 자, 현재 메르세데스, 벤츠, GM, 폭스콘까지 전부 엔비디아의 이 드라이브 플랫폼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는 엔진이 아니라 두뇌로 움직이는 기계가 되는 거죠. 테슬라를 보더라도 자동차 기업들이 이 AI 기업으로 변신하는 중이다, 이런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자율주행 ETF라든지 뭐 차량용 반도체, 센서, 뭐 전장 플랫폼 기업을 자, 단계적으로 모아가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자, 디지털 트윈 산업이에요. 자, 젠슨황이 이 연설에서 강조했던 옴니버스, 자, 옴니버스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서 현실을 복제하는 가상 세계입니다. 자, 공장을 짓기 전에 자, 가상 공간에서 똑같이 시뮬레이션 해서 자, 시간이랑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뭐 도시라든지 항만, 발전소까지 전부 복제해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죠. 결국 이 다섯 산업이 자, 따로 노는 것 같지만 자, 사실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최소 5년짜리 구조적 흐름이다라는 거고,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조정은 기회, 정책은 신호로 봐야 하는 겁니다. 자, 투자한다라고 하면 뭐 메타버스라든지 뭐 산업 시뮬레이션, 뭐 소프트웨어, 자, 이런 가업을 장기적으로 보는 게 좋겠죠. 자, 아무리 주가가 좋아도 한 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종목이 순환하면서 움직이죠. 제가 시간 관계상 자, 5개 분야에서 현 시점으로 먼저 반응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차트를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살펴보면 자, 앞전에 큰 상승 나오고 나서 이후에 눌렸죠. 자, 8,000원 라인, 자, 이 라인 저점 찍고 나서부터 자, 큰 이탈 없이 박스권 만들면서 자, 횡보를 지속을 하고 있는데, 자, 최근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 21선 밑라인에서 자, 매집이 거의 끝났습니다. 자, 곧 이 21선 돌파하는 캔들 나오면서 자, 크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인데, 자, 바닥 찍고 자, 외국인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 자, 이 시점이 자, 1차 폭등 시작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매집이 끝나면 자, 21선, 61선, 자, 121선 자, 수렴하면서 자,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자, 여기서 정부 투자 확대라든지 뭐 신산업, AI 정책 발표 나오면서 이렇게 돌파형 상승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부터 해서 제가 젠슨황이 투자하는 이 핵심, 이런 핵심 분야, 자, 기술력과 수주 경쟁력, 자, 재무 안정성까지 갖춘 종목들, 자, 이 히든주 묶음으로 좀 정리를 해놨고요. 자, 제 개인 번호 010-5545-0284, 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고, 자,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핵심 종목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어떠한 금전 대가도 없이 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다만 문자를 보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큰 수익 꼭 챙겨가셔서 재밌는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자, 여러분들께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